안녕하세요. 전라도 아주 깊은 시골로 들어왔는데 자연인이 살고 있는 집을 발견했어요. 바로 이런 이 집이에요. 바로 이게 마을 사람이 그러는데 집을 지을 때 그 블록 있잖아요. 구멍 3개 딸린 구멍 3개 있는 블록으로 대충 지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살고 있다네요. 옆에는 다 산이에요, 산. 야산인데 이런 식으로. 근처에 뭐 특별한 마을도 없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샤시문으로 하고 지붕도 말 그대로 저렴한, 이 정도 집 지으려면은 한 개인이 한 1,000만 원만 있어도 짓는데, 이 정도면은 집 짓기 하듯이 쌓아 올리는 거죠. 지붕 공사할 때는 좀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아야겠지만은 집에다 돈 많이 들이면 뭐예요. 그냥 간단하게 지어서 편하게 사는 게 최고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옛날 집을 구경해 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